건강하고 행복한 수호씨의 오늘 세 번째 영상 예고해드렸던 대로 저녁 시간에 전달드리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놀라운 소식들이 많이 쏟아졌는데, 자, 첫 번째 소식부터 의미 깊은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이 광고업계에서의 파워가 정말 전무후무하다. 많은 광고주들이 너도 나도 찾는 그런 모델일 수밖에 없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거기에 대한 팩트 증거들을 제가 앞선 영상에서도 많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특히나 최근 청정원의 햇살 담은이 불티나게, 그야말로 불티나게 팔려나가고 있죠. 그런데 요번 소식도 그것의 연장선이 될 것 같습니다. 무슨 말이냐? 지금 보니까 이렇게 적혀 있어요. 십이월 모바일 게임 연초 대비 유저 감소. 하지만 애니팡은 웃었다. 무슨 말이냐? 십이월 한 달 동안 이 모바일 게임, 그러니까 핸드폰으로 플레이하는 게임들이죠. 연초에 대비하여 이천이십이 년 작년 연초에 비하여 십이월 연말에 가까워지면서 플레이하는 유저가 굉장히 감소했다라는 이야기가 쏟아지게 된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애니팡은 오히려 웃었다라고 지금 적혀 있어요. 자, 이 과연 무슨 얘기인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리두기가 해제되니 또 기대작이 감소가 되니 아무래도 이용자 수가 줄어든 이유가 되겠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감소는 롤플레잉 게임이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런데 애니팡 시리즈의 유저는 급증하고 있어요. 보니까 어떻게 되느냐, 게임 업종별 사용자 수 변화 현황인데 대다수의 게임들이 다 지금 마이너스를 띄고 있습니다. 그만큼 줄어들었다라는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애니팡 게임은 오히려 이용자 수가 급증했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쭉 보면 이렇게 순위가 쫙 나와 있죠. 복잡한 거 다 건너뛰고, 자, 이러한 것에서는 아무래도 게임의 장르별 특징도 있다라고 적혀 있어요. 어려운 게임보단 간단간단하게 애니팡처럼 쉽게 쉽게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들이 주를 이루고 있다라고 기사에 적혀 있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중요한 이야기가 뭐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한 가지 특징은 바로 임영웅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는 애니팡 시리즈의 재약진이다. 지난 십일월 국민가수 임영웅을 애니팡 시리즈 전체의 홍보 모델로 기용하여 광범위한 이벤트를 펼쳤고, 이것이 제대로 적중하며 일제히 사용자가 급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애니팡 사 종의 이 추정 이용자 수를 합산할 경우 약 백오십만에 달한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이용자 수가 폭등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어떻습니까? 이 게임 업계에서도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광고 효과가 여실히 드러나고 있다는 겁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십이월 한 달 동안 이 모바일 게임의 유저, 이용자 수가요, 전체적으로 감소했는데 이 중에 애니팡은 웃었습니다. 그 이유가 쉽게 쉽게 플레이할 수 있는 쉬운 게임의 장르적 차이도 있지만 그 중에서 또 한 가지의 이유로 꼽히는 건 애니팡의 경우에만 한정되어서 아티스트 임영웅님을 광고 모델로 내세웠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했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모델로서의 효과를 톡톡히 보여줬다라는 거죠. 그러니 어떻습니까? 본죽도 지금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쇼핑백을 찾는 사람들이 엄청난 문의가 쏟아지고 있고, 두 번째로는 뭐가 있죠? 뭐 광동경옥고를 비롯하여 지금의 애니팡과 최근에 공개된 청정원 햇살 담은 간장까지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사진을 달라, 스티커 붙어있는 제품 어디 있냐 라는 문의가 마트마다 폭등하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가수 임영웅의 이 광고 모델로서의 효과다. 그러한 얘기를 제가 앞선 영상에서도 한번 설명을 드렸죠. 청정원 광고를 촬영할 때 현장에 있던 임직원분들이 전부 다 아티스트 임영웅님을 너무나 좋아했다. 왜일까요? 물론 그 중에는 원래 가수 임영웅의 목소리와 노래를 좋아하는 찐팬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그런데 저는 더 많은 분포를 차지하고 있는 것이 그냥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위상을 알고 있는 임직원들이 굉장히 좋아했을 것 같아요. 사실 이 청정원 햇살 다문이 이때까지 일 등 기업인 샘표간장에 비하여 얼마나 만년 이 위였습니까? 오죽했으면 수많은 영웅시대 분들이 정말 대다수가 열 분 중에 아홉 분 정도는 아, 저 이제 샘표간장에서 갈아타려고요 라고 했습니다. 그 얘기부터가 이미 간장하면 청정원이 아니라 샘표간장이었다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만큼 많은 분들이 선택한 샘표간장이 얼마나 업계에서 압도적 일 위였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광고 모델이 되었다라는 소식이 들림과 동시에 이 청정원의 햇살 담은 간장이 불티나게 팔리고 있고요. 등신대가 속속들이 설치가 되고 있고, 나아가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사진이 조그만하게 붙어있는 간장에 불과한데도 엄청나게 구매하는 분들과 문의량이 쇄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더 대단한 건 아티스트 임영웅이요, 지금 현재 이 간장 광고만 하고 있는 게 아니죠. 방금 말씀드렸던 본죽, 애니팡의 게임 광고, 각종 광고들을 섭렵하고 있는 가운데에서도 이 샘표 간장에 쏠리는 영웅시대 분들의 구매력도 엄청나게 높다는 겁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쉽게 그냥 예를 드는 겁니다. 전국에 계신 영웅시대 분들이 이백만 명 정도가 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 이백만 명의 분들이 이 간장 광고에 출연한 아티스트 임영웅님을 위한 이 구매력이 거기에 한정되는 것이 아니라요, 동시다발적이라는 겁니다. 애니팡 게임도 플레이하죠. 본죽도 주문해서 먹죠. 광동경옥고도 사들이죠. 이런 모습을 티엑스 샴푸까지 연달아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오죽했으면 티엑스 샴푸는요, 지에스 홈쇼핑에서 전례 없는 대기록을 세웠던 엄청난 판매량을 보여주었습니다. 지금 이런 기록을 만들고 있는 것이 바로 아티스트 임영웅을 응원하고 있는 영웅시대 분들의 화력이고 구매력입니다. 이러니까 기업들이 어떻겠습니까? 그야말로 눈이 돌아가 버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방금 설명드린 이런 게임 업계에서도 지금 아티스트 임영웅의 광고 효과를 여실히 아주 절실히 느끼고 있다. 그러니 어떻습니까? 다른 기업에서도 아티스트 임영웅에 대한 이 광고 모델로서의 제안을 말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탐내지 않을 수가 없겠죠? 아마 갈수록 대기업 광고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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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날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아티스트 임영웅의 광고 모델로서의 파워다라고 저는 거의 확신을 하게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와 더불어서 오늘 갑자기 공개된 바로 가수 임영웅의 영웅 본색. 야, 독특해요. 영웅 본색이 그냥 무조건 미션 수행만 할 줄 알았는데 이제 보니까 어떻죠? 이렇게 인터뷰 형태의 영상도 촬영해서 올린다. 다양한 컨텐츠를 예고하는 부분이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기사에는 이렇게 적혀있죠. 나도 급할 때는 화장실만 이용하고 나왔다. 카페에서 커피 안 사 먹고 그냥 화장실만 이용하고 나왔다. 진상이었다 라고 사과한 거죠. 벌써 이 영상이 올라온 지 이제 한 시간 조금 지났는데 벌써 육만 회가 돌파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얼마나 많은 분들이 지금 시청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고, 여기에서 가수 임영웅님이 굉장히 독특한 이야기를 몇 가지 했죠. 가구 공장에서 가구를 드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힘든데 건설 일용직 알바는 정말 허리 끊어집니다. 그러면서 가로치고 경험담인가? 라는 이야기가 쏟아졌어요.
실제로 생각을 해보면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얼마나 많은 다양한 알바를 해봤는지 알 수 있는데, 이게 공개적으로 알려져 있는 건 사실 가장 힘들었던 게 뭐죠? 바로 이 택배 상하차와 편의점, 그리고 군고구마 장사입니다. 이것들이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했었던 가장 힘든 아르바이트 중에 하나다라고 적혀져 있는데, 지금 보니까 건설장 일용직 알바도 해봤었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벽돌 나르다가 허리 끊어진다. 이거 일용직 알바 안 해본 분들은 모르거든요. 수호씨도 스무 살 때쯤이었나? 돈이 너무 없어서 수호씨가 고시원을 혼자서 자취하고 있을 때입니다. 이 생활비를 내야 하는데 돈이 너무 없었던 거죠. 저도 그래서 운동을 했다 보니까 이 친구를 따라서 이 건설 알바를 간 적이 있어요. 거기는요, 새벽 한 네 시면 모여야 됩니다. 한겨울이었는데 드럼통에 이렇게 나무 조각을 넣고 불을 지피고 있거든요. 그거 없었으면 대기하다가 얼어 죽었을 겁니다. <laughs> 그 정도로 환경이 척박해요. 그리고 하루 종일 뭘 했느냐? 수호씨는 쇠파이프를 날랐습니다. 쇠파이프. 이 벽돌 알바도 굉장히 힘든데 정말 이 무거운 쇠파이프 하나에 수십 킬로그램이거든요. 근데 그것도 한 개씩 나르면 현장에 계신 그 다른 분들한테 욕먹습니다. 그래서 두 개, 세 개씩 들어야 하는데 한쪽 어깨에 거의 진짜 한 팔십 킬로그램? 네, 팔십 킬로그램가 넘는 쇠파이프가 얹어졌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때 수호씨 몸무게가 육십 킬로그램가 안 됐습니다. 깡 말랐을 때인데, 와, 정말 이거 이러다가 몸이 주저앉겠다. 그런 생각으로 아르바이트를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그런 쇠파이프 알바를 할 때 우리 아티스트 영웅님처럼 뭐 옆에서는 벽돌을 날라서 저 위층까지 그 나무로 된 계단이 있습니다. 그거를 밟고 막 올라가서 또 이렇게 하루 종일 합니다. 아니, 그놈의 이 벽돌은 도대체 몇 개를 날라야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 벽돌도 한 육십 킬로그램 정도 됐거든요. 근데 그게 뭐 장비가 좋지도 않아요. 나무판에다가 그냥 이렇게 어깨끈을 연결해 놓은 장비가 단데 거기에 벽돌을 사람 머리 높이보다 더 높게 쌓아서 그걸 이고 올라갑니다. 진짜 허리 끊어지거든요. 저는 이제 어깨에 메고 쇠파이프를 날랐기 때문에 이 어깨가 주저앉는 느낌이었고, 이 벽돌을 날랐던 친구는 허리가 끊어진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이 보니까 수호씨 경험상 아티스트 임영웅님도 이 벽돌 알바를 언급까지 한 걸로 봐선 아마 충분히 이 건설장 일용직 아르바이트, 쉽게 말해서 노가다죠, 노가다. 네, 노가다 알바를 해본 것 같습니다. 이 얼마나 힘들었던 유년 시절을 보냈는지 저는 정말 백 번 공감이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수호씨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 택배 상하차. 이 택배 상하차 안 해보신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이 왜 힘드냐면, 여기 지금 택배 쌓여있는 거 보이시죠?
이거보다 더 많이 쌓여 있어요. 현장에 가면 이게 지금 다 택배차 이 뒤에 실어야, 실어줘야 되는 컨테이너 박스가 열려 있는 거거든요. 근데 진짜 오버 안 하고 택배가요, 미친 듯이 들어옵니다. 근데 이게 밀리기 전에 엄청 빨리 쌓아야 돼요. 진짜 정말 오버하지 않고 일 초에 한 개씩 쌓아야 될 정도로 막 택배를 거의 뭐 날라다니듯이 쌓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 문제가 뭐냐면 이걸 거의 한 여섯 시간 이상을 쉬지 않고 합니다. 정말 쉬지 않고 합니다. 단 일 초도 쉬지 않고 계속 움직이거든요. 근데 택배라는 게 뭐 가벼운 것도 있겠지만 무거운 것도 말-, 많고 정말 끔찍할 때가 바로 이때거든요. 보이세요? 오른쪽에? 이 포대 보이시죠? 포대. 이게 뭐냐면 가끔 그런 거 있어요. 그 식료품이 아니고 그 농수산물. 네, 농수산물. 저는 이 포대에 뭐가 들어있었냐면 밤이 들어있었거든요. 밤. 우리 그 뾰족뾰족한 밤 있죠? 그 알밤이 한가득 되어 있는데 이 알밤 포대 하나가 한 육십 킬로그램 정도 했습니다. 근데 이게 미친 듯이 쏟아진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와, 육십 킬로그램짜리를 어떻게 일 초에 한 개씩 나릅니까? 그런데 일 초에 한 개는 오반데요. 저거 한 개 나르는데 십 초 이상 걸리면 안 됩니다. 그러면 여기 보면 이 컨베이어 벨트가 있거든요. 여기로 이 택배 물품이 계속 올라와요. 끊이지 않고 올라옵니다. 근데 만약에 제가 저거를 늦게 날라서 앞에 쌓였다. 그럼 얘 욕 엄청 먹는 겁니다. 이런 택배 상하차를 우리 가수 임영웅 님이 했다는 겁니다. 저처럼 어린 시절에 말이죠. 저도 참 한고생한 인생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티스트 영웅님을 보면요, 정말 많은 부분이 공감이 되고 정말 많이 고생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택배 상하차를 했었는데 그 당시 때 뭐 같이 일했던 친구 같아요. 근데 자신한테 문자를 잘못 보내서 사장님 죄송한데 정말 이제 일 못 나갈 것 같습니다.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아요. 라면서 문자를 자신한테 잘못 보냈는데 이 친구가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옆에서 지켜봤을 때는 굉장히 묵묵히 성실히 일했었던 친구라는 거죠. 그런데 그런 친구도 포기를 하게 만들었던 게 바로 이 택배 상하차 알바라고 라고 하는 겁니다. 정말 지옥 같거든요. 막상 가면. 그리고 사실 영웅님이 했던 또 다른 알바 중에 하나가 뭡니까? 공장 알바죠. 수호씨도 공장에서 한 칠 개월 정도 일을 했었는데 숙소 생활을 하면서 일했지만 제 경험을 살려보면 영님이 얼마나 힘들었을지가 상상이 됩니다. 그 숙소도요, 좋은 게 아니라 방 한 세 개 정도 있는 곳에 정말 유스호스텔이라고 하죠. 유스호스텔. 스키장이나 이런 데 가면은 호텔, 뭐 펜션 같은 게 아니라 정말 숙소죠. 숙소.
거기에 거짓말 안 못해서 한 방 세 개가 있는 공간이었는데 전 꽤 좋은 데였거든요. 어떤 곳은 방도 없습니다. 그냥 거실만 있어요. 원룸이죠, 원룸. 그런 원룸 같은 데에도 세네 명씩 생활을 했고, 제가 있었던 방 세 개 있는 곳에 열다섯 명 정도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가끔 거짓말하지 마, 뻥친다 이런 얘기하는 지인들이 있는데 진짜입니다. 그 당시 때 한 열다섯 명 가까이 그 방 세 개 있는 공간에서 생활을 했던 것 같아요. 한 방에서 거의 한 네 명 이상이 이제 생활을 하고 거실에서 한 두 명 정도 자고 뭐 이런 생활을 했는데, 그 공장 일을 할 때 단순 생산 알바입니다. 그러니까 뭐 조립하는 거예요, 조립. 그런데 그게 뭐 반도체 공장처럼 좋은 곳도 있는데 제가 갔던 곳은 그런 공산 기계를 만드는 공장이었어가지고 규모는 중소기업 정도이다 보니까 굉장히 위험했습니다. 그러니까 안전장비도 제대로 안 돼 있고 손가락이 같이 막 빨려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공장이었는데 대신 그런 데가 돈은 많이 줘요. 수호씨가 딱 칠 개월 정도 이제 돈 모은다고 일을 했었는데 모르겠습니다. 어, 아티스트 임영웅은 그런 곳에서 일을 했는지 뭐 삼성이나 여러 이 하청업체로 연결되어 있는 반도체 또는 뭐 핸드폰 만드는 공장 뭐 이런 곳에서 일을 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사실 어떤 공장을 가도요 굉장히 힘듭니다. 이런 알바들을 우리 영웅님이 했었고, 또 보조 출연 알바, 저 이게 정말 뻥 같을 수 있는데 보조 출연 알바도 제가 몇 개 했었거든요. 제가 했던 것 중에 한 두 개 정도 영화 작품도 있습니다. 이 수호씨가 뒷모습만 나왔던 장면도 기억하는데 어찌됐건 그때 가면요 단역 알바가 있어요. 그러면 하루에 어, 많이 주면은 한 십육만 원? 네, 정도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뭐 그렇게 받는 게 문제가 아니라 자리가 잘 없어요. 그 알바 자리도요. 어, 저는 이제 인력사무소를 통해서 나가기도 했었는데 그 자리 자체가 잘 안 납니다. 뭐 경험이 있거나 또 그런 단역 배우들도요 경력이 있어요. 경력자분들 위주로 뽑는 경우도 많다 보니까 경험 없는 사람들이 거기에서 일자리를 구한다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아티스트 임영웅 님도 어떻게 된 건지 이 보조 출연 알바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얘기를 했죠. 너무 서럽고 굉장히 춥고 굉장히 힘든 알바다. 그런데도 정말 경험이 되고 인생 공부가 된다. 어, 저도 비슷하게 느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출연했던 건 심지어 영화였잖아요. 그 현장을 가면요, 스태프들이 이 단역 알바들보다도 더 빨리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몇 날 며칠 현장에서 밤을 새는 경우도 있어요. 그 근처에 막 여관 같은 데 숙소를 잡고 그 촬영장에서 계속 촬영을 하는데, 제가 갔을 때 또 하필 겨울이었거든요. 근데 이 겨울 얼마나 춥습니까? 단역 알바들이 패딩 막 껴입고 와도 이 촬영이 도심에서 되는 경우가 잘 없어요. 아무리 가까워도 경기도고 뭐 좀만 더 하면 지방에서 촬영합니다. 그럼 막 이 산 근처에서 촬영할 때도 있거든요. 저도 야외 촬영지였는데 굉장히 추웠습니다. 아마 아티스트 임영웅 님도 그런 촬영 현장이었을 것 같은데, 가면은 이 아침에 이제 스태프들 그리고 단역 알바들 식사를 챙겨줘요. 가면 뭐 오뎅도 있고, 요즘으로 따지면 이제 밥차죠, 밥차. 그런 것이 막 세팅되어 있는 촬영장이었는데, 그 뜨거운 연기가 막 모락모락 피고 엄청 어두운 칠흑 같은 저녁인데 조명들이 막 켜져 있고, 이런 곳에 누가 올까 싶은 장소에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자신의 꿈과 희망을 위하여 일을 하는 겁니다. 굉장히 열정이 있고요. 비록 서러운 대접을 받지만 가장 못한 대접이죠. 단역 알바니까. 그렇지만 정말 유명한 탑 배우들도 보게 되고, 제가 봤던 배우는 소지섭 배우였거든요. 영화배우 소지섭 씨 아시죠? 그 배우를 실물로 보면서 정말 화려하구나. 근데 생각보다, 생각보다 이 연기자들이 굉장히 힘들게 촬영하는구나. 그런데 열정으로 이걸 극복해내는구나. 그때가 영하권의 날씨였는데도 막 이 소지섭 배우가 홀딱 젖는 씬이 있었거든요. 와, 근데 그걸 연기하는 걸 보고 굉장히 놀랐는데, 아마 아티스트 임영웅 님도 그런 단역 알바를 하면서 현장에서 일하는 그런 스태프분들의 열정, 연기자들의 열정을 보면서 아, 나도 정말 저렇게 열심히 해서 꿈을 이뤄내야 되겠다. 스타가 되어도 저렇게 힘들게 촬영하는구나. 그걸 많이 보고 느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인생 경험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그 이외에도 막 욕하는 사람, 막 술 먹고 진상 피는 사람, 난동 부리는 사람, 이 아티스트 임영웅님 이런 얘기 했죠? 금융치료가 필요하다. 금융치료가 뭐냐면요, 법적 조치입니다. 고소죠, 고소. 네. 그걸 요즘 말로 금융치료라고 하거든요. 왜냐하면 벌금을 내지 않습니까? 그래서 금융치료를 받아야 된다라고 했는데 저도 이백 퍼센트 공감합니다. 참 그런 사람들이 이 아르바이트생들에게 상처를 주고 정말 꿈을 짓밟는 거거든요. 아마 영웅님도 그런 아르바이트의 다경험을 겪으면서 지금의 성공한 청년이 되지 않았나. 그래서 수호씨도 이 사람을 열심히 뒤를 보고 쫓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비록 아티스트 임영웅님은 가수의 길을 가고 있고 저는 유튜버의 길을 가고 있지만 저렇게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하고 고민을 한다면 일 등 할 수 있구나. 업계에서 일 등을 한다라는 건 저렇게 대단하면서 굉장히 어려운 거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슈퍼스타의 면모를 가지게 된 것 아닐까요? 그리고 그 모습을 잘 파악한 수많은 영웅시대 분들이 무한한 사랑을 보내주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렇게 밑에서부터 차근차근 다지며 올라왔던 가수 임영웅이기 때문에 이 트롯이라는 무난히 성공할 수 있는 자신만의 무기를 내려놓은 채 다장르에 도전을 했고 그것을 이뤄내어 이제는 세계 무대로 진출하는 그런 성공 신화를 보여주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말이 생각이 나요. 내가 무언가 새로운 걸 손에 쥐려면 내가 지금 손에 쥐고 있는 걸 내려놓아야 한다. 양쪽에 다 사과를 다 들고 있는데 저기 앞에 너무나 맛있어 보이는 파인애플을 들려면 이 사과 둘 중에 하나를 내려놓던가 둘 다 내려놓아야 저걸 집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결정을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내릴 수 있었던 건 저런 경험들이 있었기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다 보니 어떻죠? 가수 임영웅님의 이 노래들이요, 벌써 케이팝으로서 해외에서 반응이 터지고 있다라는 제보가 메일을 통하여 이 수호천사님들에게서 제가 받을 수 있었습니다. 자, 바로 이 영상인데요. 이 영상이 무려 이십일 시간 전에 올라온 따끈따끈한 영상입니다. 그런데 벌써 이 댓글이 수백 개가 달리고 있고, 바로 가수 임영웅님의 런던보이 뮤직비디오를 보고 반응을 보이는 건데, 보면서 이 웃음이 떠나질 않고요. 빵빵 터집니다. 그리고 굉장히 놀라워하며 이 눈빛 보세요. 러블리하죠? 눈에서 애정이 뚝뚝 떨어집니다. 근데 왜 이랬느냐? 이게 영어로서도 해석이 되어 있었거든요. 제일 많이 나온 단어가 뭔지 아세요? Lovely, cute. 이 두 단어입니다. 사랑스럽고 귀엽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 노래에 의해서 감탄도 많이 받아야 되는 것도 맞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 케이팝으로 성공하려면요, 이 비주얼이 받쳐줘야 돼요. 비주얼이 받쳐주지 않으면 해외 무대에서 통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 케이팝을 좋아하는 이런 유럽인들의 특성은요, 아이돌들의 빛나는 외모가 엄청난 역할을 했습니다. 요정족 같다, 이런 이야기도 나왔었거든요. 어떻게 남자 가수들이 저렇게 아름답고 저렇게 멋진 퍼포먼스를 보일 수 있느냐, 이 세상 사람이 아닌 것 같다, 이런 이야기가 아이돌들이 뜨게 된 주 이유인데, 이분이 스페인 사람이에요. 스페인에 있는 아마 엠지세대의 여성분 같은데, 이분이 다양한 케이팝과 다양한 나라의 무대 영상을 보면서 리뷰를 하는 분인데, 보니까 굉장히 큐티하고 굉장히 노래가 감미롭고 충분히 케이팝으로서 성공 가능성이 높다라는 뉘앙스의 이야기를 영상을 보는 내내 쏟아냅니다. 자, 근데 이분이 스페인에 거주하는 스페인 사람 같거든요. 그런데 벌써부터 어떻죠? 아티스트 임영웅님에 대한 극찬평가가 쏟아지고 있어요. 근데 이게 다른 트롯곡이 아니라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자작곡인 런던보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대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안 그래도 엘에이 콘서트를 앞두고 있고 스포티파이라는 이 해외 플랫폼을 통하여 이런 음원 차트 순위도 석권할 예정으로 보여지는 가운데 이렇게 벌써 유튜브에서 해외 반응이 쏟아지고 있으니 이거 글로벌 스타 되고도 남지 않겠습니까? 자, 저는 그런 확신을 해봅니다. 우리 수호천사님들도 그런 확신을 바탕으로 하여 수호씨의 영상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아티스트 임영웅의 스밍과 투표 활동까지 잊지 말고 해주시길 부탁드리며, 우리 마지막 네 번째 영상 수호씨가 저녁 식사를 하고 열 시 조금 넘어서 올려드릴 예정이니 우리 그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